네, 오늘도 중등부 예배에 나오신 우리 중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새해에는 예수님 더 잘 믿자. 우리 한번 옆에 보고 인사해 볼까요? 새해에는 예수님 더 잘 믿자. 네, 박수 치면서 기쁨으로 나아갑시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지금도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죠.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시죠. 여전히 여러분들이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해주시는 은혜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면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신입생 환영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 네, 중등부로 등반한 우리 신입생 친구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신입생 친구들 앞으로 한번 모셔볼까요? 앞으로 한번, 자, 박수 쳐주실 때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니 오빠들 뻗어주자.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